안녕하세요. 송파구체육문화회관 홈페이지 회원가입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립니다. 일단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메뉴에서 만 14세 이상은 일반회원으로 가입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체크한 후 중복가입 여부 확인을 위해 개인정보 내역을 입력 후 확인을 누릅니다. 이후 휴대폰을 이용하여 본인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휴대폰을 이용한 개인인증 절차가 완료됐으면 본격적으로 회원가입 절차를 진행합니다. 아이디를 설정하고 중복가입 여부 확인합니다. 순차적으로 영문자와 숫자로 이루어진 비밀번호를 8글자 이상으로 정하고 입력합니다. 이메일을 입력하고 주소, 연락처, 차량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추가로 입력합니다. 최종적으로 확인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로그인해서 회원가입 여부를 최종 확인합니다. 앞으로도 송파구체육문화회관 많은 이용 바랍니다. 아래 내역은 상세이용 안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02-402-3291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